예, 계속 녹화를 하겠습니다. 싱글 컨트롤러로 듀얼을 어떻게 만드나요, 아재님? 네. 아이고, 갑자기 왜 프린터가 돌아가지? 프린터가 돌아가는 소리가 이상하게 나네요. 네, 일단은 자, 컨트롤러 설명 아까 했죠. JMP 컨트롤러 한 개로 이제 800W를 쓰고 있었어요. 네, 컨트롤러 하나 더 사서 일반 유저들이 쉽게 이제 듀얼로 만들고 싶어서 컨트롤러 하나 더 사서 이제 구성을 할 때 해보고 또 하는 사람 있겠죠. 근데 배터리가 조금 받쳐준다면, 근데 배터리 설계 용량은 우리가 몰라요. 보통 중국 뭐 전문 업체에서 이제 물어봐서 알 수도 있지만, 중국의 밸런스 PCM의 BMS가 몇 A 정도로 구성이 돼 있냐, 그러면 이제 그런 부분을 좀 봐야 돼. 그게 좀 높아야지 이제 듀얼이 되거든요. 일단 그건 치우고, 일단 웬만한 거는 또 돼요. 되는데 전압 컷 나면 이제 그때부터는 출력을 좀 줄여서 쓰면 되겠죠. 자, 보시게 되면 웬만큼 또 잘 되진 않아요. 그러니까 복불복이라 이제 자기가 튜닝 해보고 이제 설치해보고 다이 해보고 해야지. 자, 내가 싱글 전동 킥보드를 타다가 일반 유저들이 컨트롤러 하나 더 사서 모듈 하나 더 사서 업그레이드를 하고 싶다. 그랬을 때 싱글 컨트롤러 하나 있는데 컨트롤러 하나만 더 사서 듀얼로 구성해 보고 싶다. 모터 하나하고 컨트롤러 하나 더 사서. 근데 얘들 둘이를 그냥 달았을 때는 안 되니까 얘들 둘이를 가지고 구성을 해서 듀얼로 만들어 보고 싶다 했을 때 어떤 식으로 하느냐. 일단은 저는 일단 배터리 같은 경우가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배터리는 상당히 저는 좀 높은 걸 샀어요. 일반 초반 듀얼 모드로 되어 있는 배터리라서 배터리 BMS 한 60A, 70A 좀 되는 걸로 썼어요. 그 정도로 배터리를 구성해서 있으면 뭐 그냥 요 정도 돌리는 거는 22A 두 개 돌리는 거는 충분하다고 봅니다. 그래서 요 두 개 돌리는 거는 충분하고, 그래 하고 요거 갖고 한번 구성을 해볼게요. 서두가 길었고, JMP 컨트롤러고요. JMP 컨트롤러 제가 지금 시중에 6만원 주고 팔고 있죠. 2018년도 기준으로. 근데 이게 2019년, 20년, 22년, 2013년대도 이거 계속 나와요. 나오는데 가격이 조금 더 올라갈 수도 있고 내려갈 수도 있고 하여튼 그래요. 하여튼 싸요. 싸요. 또 중국에는 120위안 정도, 요 정도 하고요. 그렇게 또 구성되어 있습니다. 하여튼 요거 갖고 놀아볼게요. 자, 싱글 컨트롤러 갖고 듀얼을 어떻게 만드냐. 자, 한번 만들어 봅시다. 옛날에 이거 갖고 초반에 물어봤을 때 업체에서 대부분 몰랐어요. 업체 영업하는 사람들은 대부분 몰랐고, 기술 닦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 조금 아는 사람도 있었고 했는데, 저도 동영상을 그 당시에 하면서 중국에서 배선을 잘못해와서 듀얼 전동킥보드만들기 요 22A 컨트롤러 요걸로 요 표준형 컨트롤러로 만드는 것에 조금 그때 뭐 이게 맞니 안 맞니 그런 소리가 많았죠. 어차피 저도 맨땅에 헤딩했기 때문에 하나씩 제가 선을 일일이 걸어보면서 만든 거라 가지고, 자, 제 카페에 가보시면 여기 듀얼 컨트롤러 22A 짜리 배선도가 있습니다. 선 컨트롤러 같은 경우에는 다른 건 필요 없어요. 컨트롤러 같은 경우는 다 필요 없고, 자, 보시게 되면 이 스로틀만 잘 조지면 됩니다. 이 스로틀 6선만, 이 두 개의 컨트롤러의 스로틀 6선만, 스로틀, 그러니까 가속기에 들어가, 다 필요 없어, 다 필요 없어. 듀얼 만들 때는 어차피 다 똑같이 들어가는 거고. 자, 이 6선만, 이 컨트롤러에 들어가는 이 가속기 6선만 같이 합쳐줄 건 합쳐주고, 같이 합쳐지지 말아야 될 건 분리시켜주고, 그 작업만 하면 돼요. 일단 진짜 간단하게 그 작업만 하면 되는데, 그거에 대해서 정리를 해드릴게요. JMP 컨트롤러입니다. JMP 컨트롤러 기준 22A입니다. 아까 전에 제 듀얼 전용 컨트롤러도 한 세트로 나오는 것도 있어요. 한 세트로 나오는 거는 그거는 또 고가고, 교체 보시게 되면 요 컨트롤러 같은 경우 한 세트예요. 한 세트로 분리는 돼 있지만, 요 컨트롤러 같은 경우 한 세트예요. 한 세트이기 때문에 고장이 나면 요 통째로 한 세트를 갈아줘야 돼. 그래서 하나가 고장 나도 수리가 안 돼. 근데 얘는 한 개 고장 나면 한 개만 뜯어버리고 수리를 하면 되니까 얼마나 좋아요. 예, 그렇게. 자, 22 컨트롤러 요거 가지고 해보겠습니다. 요 스로틀에 대해서 다시 와서 스로틀만 잘 조지면 된다 그랬죠. 스로틀 쪽에 스로틀 선만 잘 조지면 됩니다. 가속기 선만. 자, 보시죠. 이제 어떻게 해야 되는지. 락킹, 락 모드로 가가지고 아까 전에 보시게 되면 여기 지금 도면 배선도가 다 있다 그랬죠. 배선도를 제가 또 친절하게 또 다 만들어 놨죠. 선 하나하나 색깔 넣어서. 이거 만드는 데만 해도 30분 넘게 걸려요. 귀찮죠. 귀찮죠. 수정하고 보완하고 또 파일 올리고 uploading하고 연구하고. 그러니까 10시간씩 5시간씩 혼자 독파하고 막 공부한 거를 그냥 나눠주는 거예요. 나눠주는 거고. 우리가 또 가르쳐 주진 않아요. 뭐 요거는 스로틀이죠. 표준형 스로틀이죠. 흔하게 보는 우리 그냥 흔하게 그냥 제일 많이 달려있는 흔한 표준형 엄지 스로틀이죠. 요거 가지고 이제 센터에 딱 놔두고 배선도를 보게 되면 센터가 있죠. 센터 엄지 스로틀 기점으로 했을 때 어떻게 내려오느냐, 쉽게 빨리 끝내버리겠습니다. 컨트롤러 일단 제가 다 분리를 해놨어요. 분리를 해놓은 컨트롤러, 실험용 컨트롤러입니다. 다시 새 컨트롤러를 조지기는 아까워서. 이게 스로틀선 6선입니다. 6선. 결론적인 것은 스로틀선 6선 중에 6선 얘는 지금 내가 이 6선을 총알단자로 만들어 놨어. 총알단자. 귀찮아서. 저도 이렇게 해야 되겠죠. 배터리 좀 옆으로 치우고 조금 더 앞쪽으로 갈까? 이렇게 해서 좀 내려오겠습니다. 6선입니다. 6선. 이 6선이 뭐냐? 6선이 뭐냐? 총알단자 빼고. 이 6선 암컷, 총알단자 암컷으로 그냥 만들었어요. 이게 6선이 뭐냐? 여기 지금 가속기가 이 스로틀에다가 연결되는 요선 있죠. 요선, 6선. 6선을 이거 그냥 가위로 자른 거예요. 가위로 잘라서 피부 벗길 건 벗기고 총알단자로 만들 건 만들었는 거예요. 이 6선 그대로 써도 됩니다. 이 6선 그대로 놔두고, 아까 제 컨트롤러 하나 더 있죠. 6선짜리. 이 6선 반대편의 컨트롤러와 이렇게 해서 이렇게 요거 두 개 묶어줄 거는 묶어주고, 그런 거예요. 얘기를 들어본 즉슨, 자, 노란색은 후방 모드 한 선만 쓰고요. 그냥 따로 분리, 얘는 잘라버려요. 안 쓰면 돼요. 안 쓰면 되고, 그 다음에 파란 선은 두 선이기 때문에 파란 선 두 선을 이렇게 합쳐주면 돼요. 합치가 연결해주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뭘로 연결하느냐, 이렇게 연결하고, 녹색 선은 분리고 빨간색 선 또 분리고, 주황색 선은 합쳐서 올려주면 돼요. 파란색하고 주황색 선만 서로 이렇게 합쳐주면 돼. 합쳐주면 돼. 파란색 선하고 주황색 선만 얘들 둘이 컨트롤러 두 개니까 이거 합쳐주면 돼. 이렇게 딱 집어주면 돼. 근데 이걸 합쳐주면 또 배선 따서 뭐 합쳐주고 또 올려야 되니까 이게 있어. 이게 있어요. 이게 뭐냐? 과자 아닙니다. 이거 과자 아닙니다. 이게 뭐냐? 얘가 이 배선 지나가는 것을 구멍이 두 개가 있어서 배선 지나가는 것을 이렇게 넣으면 두 군형 되죠. 두 선을 여기로 넣으면 관통을 시키면 합쳐져요. 두 선을 넣으면 합쳐서 이렇게 놓고 하나를 놓고 또 하나를 놓고 물면 클립을 닫으면 닫아버리면 얘 두 개가 합쳐져 버려요. 배선이 이렇게 연결되는 거예요. 이런 클립이 있으면 상당히 간편하게 연결할 수 있죠. 제가 팔고 있습니다. 이 클립. 한 봉지에 얼마라던가? 하여튼 제가 팔고 있어요. 팔고 있고, 낱개로 따로 딜해서 저한테 뭐 현금으로 사실 분들은 따로 얘기하십시오. 뭐 몇천 원 몇 개 이래 하고 드릴 테니까, 필요한 만큼 서로 조율해 가지고 드릴 테니까. 한 개 뭐 얼마 하겠습니까? 뭐 이래가 그래도 한 개 100원 더 한 개 한 500원 정도는 받아야 되지 않겠나? 아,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그렇게 해서 이렇게 가 연결할 거는 연결하고, 이 스로틀 선만 두 개 연결할 건 연결하면 됩니다. 쉽게 말해서 스로틀 선에 있는 빨간색 선 두 선은 따로따로 분리를 시켜주고, 까만 선 또 분리를 시켜주고, 녹색 선은 스위치로 들어가고, 그렇게 그 다음에 노란색 선하고 이런 거는 도면을 보시고 두 선 들어갈 거는 컨트롤러에 두 선 묶을 거는 두 선 묶어서 스로틀 보입니다. 자, 이게 해석을 해드릴게요. 자, 보시게 되면 JMP 컨트롤러, 싱글 컨트롤러 한 개 한 개를 놔두고 스로틀 가속선을 딱 따서 파란색 선끼리 연결한 다음에 스로틀에 집어넣고요. 그 다음에 살색을 둘이 연결한 다음에 스로틀에다가 즐겨 넣고요. 노란색 선 또 두 개일 거 아닙니까? 근데 노란색 선은 한 선은 그냥 버리고 한 선만 스로틀에 연결합니다. 그 다음 빨간색 선 또 두 개인데 빨간색도 한 선만 스로틀에 넣어주고요. 까만색 선 또 두 개지만 그 중에 한 선만 스로틀에 넣어줍니다. 그 다음 녹색 선은 속도 시그널 선을 가속선이겠네요. 가속선. 얘는 듀얼 스위치에다가 넣어주고 그렇게 가용을 하면 됩니다. 듀얼 스위치인데 제가 옛날에 이 듀얼 스위치를 어떤 걸 썼냐면 이런 걸 썼어요. 이런 걸 쓰거나 아니면 다이기 때문에 듀얼 스위치 파는 데가 많이 없었어요. 지금은 팔고 있는데 옛날에 듀얼 스위치 이거 식인데 약간 빵빵이 식으로 된 게 조금 더 싸요. 그러니까 일반 라이트 스위치처럼 된 게. 그거를 사서 제가 듀얼 스위치로 만들어 놓은 배선도거든요. 수정하기 싫어서 그냥 놔두는데 일단 그렇게 작업을 한번 해볼게요. 자, 보시죠. 이거 한번 써봐야 되겠다. 이 아이템 한번 써봐야 되겠다. 이 아이템. 자, 보시면 컨트롤러 두 개를 놔뒀어요. 이거 테스트용입니다. 어차피 똑같습니다. 이렇게 제가 총알 단자를 이렇게 만들었죠. 만들어 갖고 놔뒀는데 그때 테스트 한다 꼽았다 뺐다 한다고 이렇게 만들었는데 이렇게 놔두고, 자, 보시게 되면, 자, 도면을 딱 보시고 컨트롤러 두 개 딱 놔두고 스로틀선 6선만 잡으세요. 6선만 잡고, 자, 컨트롤러에 들어가는데 노란색 선은 한 선만 넣으면 돼요. 그럼 노란색 선 다이렉트로 컨트롤러에 스로틀에 한 선에 꽂고, 그 다음에 파란색 선은 서로 연결하래요. 파란색 선 여기 보시면 파란색 선은 좌우측 컨트롤러 연결해서 스로틀 꽂아라 했으니까 노란색 선은 한 선만 꽂아줍니다. 노란색 선. 자, 노란색 선은 한 선만 꽂아주고, 제가 스로틀 선을 이렇게 6선 스로틀 선이죠. 우리가 보통 이렇게 돼 있죠. 이렇게 돼 있는 것을 끝을 이렇게 만들었어요. 끝을 이렇게 만들어, 한쪽은 이게 가속기 들어가고 끝을 이렇게 6개를 만들었어요. 6개를 만들어서 그냥 한번 꼽았다 뺐다 하려고 이렇게 만들었어요. 원래는 이렇게 돼 있는데 이렇게 구성해서 쓰십시오. 구성해서 쓰시면 좋은데 제가 이렇게 테스트 한다고 이렇게 만들었어요. 자, 여기다 꼽는 겁니다. 이거는 지금 표준형 스로틀 나와라. 야, 어디 가냐? 표준형 스로틀.
식기. 자, 표준형 스로틀이죠. 표준형 스로틀. 표준형 스로틀에다가 일단 연결을 시키고, 노란색은 노란색, 뭐 빨간색 빨간색 있죠. 이렇게 연결시켜서 표준형 스로틀은 여기다가 그냥 놔두고요. 여기다 잘 보인다 놔두다 이렇게 놔두고, 아이고, 일단 이렇게 놔두고요. 일단 이게 이거면 스로틀 선일 거 아닙니까? 스로틀 선이죠. 스로틀 선인데, 일단 도면을 보면 컨트롤러 두 개 딱 놔두고 스로틀 가속기 선들의 노란색 한 선만 스로틀 올려라. 노란색 한 선만, 이게 스로틀 선 6선이죠. 노란색끼리 한 선만 연결을 시켜줍니다. 연결시켜주고요. 그 다음에 빨간색하고 까만색 한 선만 연결하래. 빨간색 까만색 조금 버리고 빨간색 까만색 한 선만, 이게 스로틀 선이죠. 빨간색 까만색 한 선만 한 선씩만 연결해 줍니다. 일단 컨트롤러 한 개 갖고 계속 다 조립을 하네 이러죠. 옆에 컨트롤러를 써야 되는데 왜 한 개만 계속 연결을 하지? 일반적인 거 똑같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겠죠. 하겠죠. 자, 보시게 되면 스로틀 선에서 나온 6선이죠. 6선. 까만색 컨트롤러 하나 잡고 까만색, 빨간색, 노란색 선을 연결을 했어요. 이 뭐 문제의 요 세 선, 녹색, 주황색, 파란색이 남았어요. 얘를 어떻게 하느냐. 오른쪽 컨트롤러 묶어. 묶어야 되는데 묶어봅시다. 어떻게 묶으냐. 자, 파란색 선은 컨트롤러를 묶어서 스로틀을 넣어주라. 얘하고 얘하고 묶어서 스로틀을 넣어주라. 이렇게 해서 그냥 두 개 묶어서, 얘네요. 요거죠. 얘를 두 개 묶어서 그냥 총알단자로 만들어서 넣어줘도 되는데, 총알단자로 만들어줘도 되는데 귀찮으니까 이런 유닛들 씁니다. 이거 중간에서 서로 묶을 수 있는 거. 새 거를 하려고 하니까 돈이 아까워요. 6만원짜리인데 두 개나 또 허블 수는 없으니까 그냥 기존에 갖고 놀던 컨트롤러로 합니다. 원리만 알면 되니까요. 일단 이것도 저도 자주 안 써봤는데 되게 편리할 것 같아서 묶음바리로 하나 샀는데 잘 안 들어가네. 들어가네. 이렇게 자기 자리 하나 들어가고요.
조금 상태가 안 좋네. 일단 빼봐. 아, 위에서 넣으면 되네. 이렇게 해서 하나 삽입시키고. 아, 일단 상태가 안 좋은데? 깔끔한 게 없어. 아이, 다 그러네. 아이씨, 고퀄리티가 아니네요. 그럼 안에를 조금 잔챙바리가 있어. 잔챙바리. 플라스틱 잔챙바리야. 잔챙바리. 깔끔한 거 없냐?